안녕하세요, 강석우입니다. 예전에 촬영 마치고 오면 바로 쓰러졌거든요. 아내가 권해서 효소환 먹고 있는데 어후, 확 달라졌어요.
새벽에도 잘 일어나고 <laughs> 촬영 갔다 와서도 아주 쌩쌩하다니까요. 집안일도 잘 도와줘요. <laughs>
몸이 달라지니까 연기도 잘 되고 남편 역할도 잘하고.
우리 나이에는 꼭 보충해줘야죠.
요즘 피곤한지도 모르고 살아요. 소화도 잘 되고. 역시
역시 아내 말 듣기 잘했죠?
<laughs> 아니, 역시 효소환. 백여덟 가지 성분을 세 번 발효한 우메켄 효소환. 효소, 우메켄 효소환으로 꼭 보충하세요. 우메켄.